알리익스프레스 크리스마스 인기 상품 추천 리뷰. 크리스마스 프린트 식탁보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화려한 디자인 덕분에 연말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려 주더라고요. 파티나 피크닉 때 사용하기에도 딱 좋고 질감도 부드러워 테이블 위에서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폴리에스터와 면 혼합 소재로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탁 후에도 변형이 없어서 마음에 듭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모임에 활용하면 특별한 기억을 만들어줄 거예요. 실용성과 멋을 동시에 갖춘 이 식탁보 강력 추천합니다. 크리스마스 장식 베개 커버는 정말 사랑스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해줍니다. 진저브레드 트리 패턴이 특히 귀엽고 거실 소파에 올려놓으니 집안이 화사해졌어요. 소재도 부드럽고 퀄리티가 좋아서 사용감이 좋습니다. 또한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홈, 호텔, 병원 등 다양한 장소에서 활용 가능하니 실용성도 뛰어나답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이 크리스마스 리본은 정말 기대 이상이에요. 다양한 수제 디자인으로 장식된 이 리본은 DIY 프로젝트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폴리에스터 재질 덕분에 튼튼하고 색상도 선명해 선물 포장할 때 정말 멋져요. 5야드의 길이는 여러가지 용도로 활용하기 딱 좋고 부드러운 질감이 손에 닿는 느낌도 아주 좋습니다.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층 더 높여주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정말 사랑스러운 장식이 될 거예요.